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아론에게 이르러 가로되 일어나라, 우리를 인도할 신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모세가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여서 홍해 바다를 건너고 그리고 드디어 이 광야에 도착했습니다. 그들은 그때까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야, 자랑스럽게 믿으며 찬양하며 왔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며칠 있었죠? 사십 일 동안 있는데 이들이 점점 불안해졌어요. 첫날부터 불안하진 않았겠죠. 모세 없는 하루 잘 이겨냈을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이틀 지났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삼 일 지나고 사 일 지나고 일주일 지나고 사십 일 지나니까 그들의 믿음이 사라져버렸어요. 하나님 어디 있지? 우리 하나님 만들자. 우리 인도할 신을 만들자. 우리에게 신이 없다는 거예요. 사십 일 지나니까 그들의 믿음은 온데간데없고 신을 만들었습니다. 우상으로 소를 만들어 놓고 소의 형상을 만들어 놓고 그 앞에 우리를 인도할 신이다 찬양하라. 그 앞에서 먹고 뛰며 마시고 즐거워했습니다. 하나님을 버린 거예요. 사십 일 걸렸습니다. 그들이 믿음을 저버리고 다른 왕을 찾은 게 사십 일 걸렸어요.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굉장히 어리석어 보입니다. 야, 어쩜 이럴 수가 있을까? 그런데요, 사십 일은 긴 겁니다. 제가 상담해 보니까요, 사십 일 못 가는 사람이 더 많더라고요. 눈앞에 사정이 안 좋아지니까 한 일주일 가나? 일주일 후부터 불안해가지고 어쩔 줄을 모르는 거예요. 회사에서 일이 안 돼가지고 뭐 예를 들어 회사를 그만뒀다. 일주일 지나니까 어쩔 줄을 몰라요. 기도도 안 된대요. 말씀도 안 읽어진답니다. 그게 뭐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십 일이라도 버텼습니다. 사십 일? 아니요. 사백 일이 지나더라도요, 하나님은 안 죽으셨습니다. 나의 왕은 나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절대로 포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손 붙잡고 하나님께 믿고 맡겨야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제가 무엇을 하기 원하십니까? 가르쳐 주십시오. 저는 하나님을 떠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십시오. 더 기도하고 더 말씀 읽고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 위해. 그리고 아, 이걸 내가 해야 되나? 하나님이 주신 교훈이 있다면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그게 우리가 마땅히 할 일입니다. 좋을 때는 믿음이 있다가 좋을 때는 하나님이 도와주셨어요 간증했다가 일이 안 좋아지니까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나 봐요 간증하기 시작하고, 그런 일이 없어야 돼요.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모든 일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늘 헤아리며 기도하고 더 붙잡고 그러셔야 됩니다. 그게 나의 왕을 인정하는 겁니다. 불안해하거나 친구들에게 막 도움 요청하고 세상적인 방법으로 인터넷 찾아보고 어떻게 해야 될지 불안해하고 기도는 하지 않고, 그건 하나님 버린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교제 속에서 교훈을 얻고 하나님과의 끈이 계속 붙어있는 상태에서 친구들에게 도움도 요청하고 인터넷도 찾아보고 상담도 받아보고 그게 맞습니다. 그래서 내 앞에 상황이 달라졌다고 해서 눈에 보이는 상황들이 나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제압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런 일은 절대 없어야 됩니다. 예수님만 바라보고 물 위를 걷던 베드로가 풍랑을 보자 물에 빠져들어갔던 것처럼 우리는 주변을 보면 안 됩니다. 하나님만 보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나의 왕이십니다. 그 사실을 잊어버릴 때 우리는 왕을 버립니다. 이스라엘이 그래서 왕을 버렸습니다. 사무엘상 팔 장 십구 절 이십 절. 십구 절 이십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가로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열방과 같이 되어 우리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clears throat> 예, 그들은요 주변을 바라봤습니다. 주위를 쳐다봤어요. 열방이 어떤가, 다른 나라는 어쩐가 기웃거렸습니다. 예, 그리스도인이요 주변 쳐다보면 틀림없이 신앙 힘들어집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늘만 쳐다보고 주님만 바라보고 가는 거예요. 주변 바라보면요 결코 힘이 날 수 없습니다. 그들은 주변을 바라보았습니다. 주변을 보았더니 왕이 있는 거예요. 왕이 다스리는데 가라! 라고 하면 다 가고 멈춰라 그러면 멈추고 왕이 움직여라 그러면 움직이는 게 착착착 맞아 떨어져 가는 게 뭔가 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의 실정은 어떠냐? 사사가 있거든요. 적군이 쳐들어오면 사사에게 갑니다. 우리 어떻게 할까요? 기다리세요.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없으면요 계속 기도해요. 그리고 그들은 계속 기다려야 돼요. 적군이 쳐들어와도 하나님 응답 없으면 계속 기다려야 돼요. 사실 좀 불안하겠죠? 예, 그게 못마땅한 겁니다. 적군은 왕이 하라는 대로 하기만 하면 되는 것 같고 왠지 그게 체계적인 것 같고 그런데 우리는 기다리라면 한없이 기다려야 되고 싸우라면 그때 가서 싸워야 되고 왠지 뭔가 부족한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승리의 비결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승리의 비결은 체계에 있지 않아요. 군대의 능력에 있지 않습니다. 얼마나 무기가 잘 갖추어졌냐, 그걸로 승리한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승리의 비결은 언제나 하나님이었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이었어요. 하나님께 순종하면 승리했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패했습니다. 제 아무리 강한 적이라도 하나님이 내 편이시면 언제나 승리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주변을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그게 더 좋아 보였습니다. 자기들이 초라해 보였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민족에게서 하나님 빼보십시오. 뭐가 남습니까? 초라한 민족만 남아요. 작은 민족만 남습니다. 그들이 성경에 기록될 이유가 뭐 있습니까? 아마 씨가 말랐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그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들은 위대한 민족, 선민, 강한 민족이 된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게서 하나님 빼보십시오. 나에게서, 내 안에 계신 하나님 빼보세요. 내가 어떤 존재가 됩니까? 초라한 존재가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들과 한 달 동안 교회 교제 생활 못하게 어디 연수를 가거나 어디 기숙사로 들어갔다 해보자. 한 달 동안 세상 사람과 같이 어울려야 됩니다. 그때 우리는 어떤 존재가 될까요? 한 달 동안 그 속에 있으면요, 얼마나 초라해지는지 몰라요. 한없이 약해지고 나약해지고 왠지 비참해지고. 예, 우리에게서 하나님 빼면 우리는 너무나도 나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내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에서 강한, 가장 강한 존재요, 가장 위대한 존재요, 남부러울 것 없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나에게서 하나님을 빼면 나는 당연히 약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이 세상을 바라봅니다. 주변 바라보면 어떻습니까? 좋아 보여요. 나름대로 열심히 사는 것 같고, 나름대로 잘 사는 것 같고, 나름대로 즐기는 것 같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인이 세상 바라보면 신앙 무너지기 쉽습니다. 우리는 주님만 바라봐야 돼요. 여기 기록된 성경 같이 보겠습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 절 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거의 실족할 뻔하였고 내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시하였음이로다. 주위를 바라보면요, 실족할 수도 있습니다. 왜 저렇게 악한 사람이 잘 되는 걸까? 왜 나같이 하나님 믿고 정직하게 행하는 사람은 승진도 잘 안 되고 저렇게 아부잘하고 여시같이 있고 어? 여우같이 행동하는 쟤들은 승진도 되고 잘 되는 걸까? 악한 자의 형통함을 보면요, 실족하기 쉽습니다. 옆에 친구들, 나랑 같이 고등학교 동창들 다 결혼해가지고 잘 살고 있어요. 그러면 그런 마음도 갖습니다. 야, 내가 구원만 안 받아서 나도 애기 둘은 갖고 있겠다.
주변을 바라보면요, 실족하기 쉽습니다. 주님 바라보십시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지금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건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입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지금 나의 있는 모든 상황들이 지금 그렇게 돼 있는 겁니다. 그 모양 그 꼴이 아니라 위대하게 그 위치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겁니다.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살 수 있는 기회로 삼으셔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위해 살 수 없지 않습니까? 그들이 세상 즐기면서 살아봤자 결국은 지옥인데, 그러나 우리는 주님을 위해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습니까? 주님을 위해 살면 살수록, 하늘의 보화를 쌓아두면 쌓아둘수록 저 영원한 천국에서 얼마나 무한한 영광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나의 왕이 나의 하는 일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보고 계시고 상급으로 갚아주실 거라는 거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잠언 이십사 장 십구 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행악자의 득의함을 인하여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예, 분을 품지 마십시오. 시편 삼십칠 편 칠 절로 팔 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를 인하여 불평하여 말지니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라. 불평하여 말라. 행악에 치우칠 뿐이라. 여호와 앞에 어쩌라고요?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라고요. 그게 우리가 할 일입니다. 불평하여 말라. 행악에 치우칠 뿐이라. 불평하지 마십시오. 죄로 가까이 갑니다. 죄를 짓게 됩니다. 우리는 내게 있는 모든 일에 대해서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며 나의 왕 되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실까 지켜보아야 합니다. 절대로 주변을 바라보거나 비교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